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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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퍼즐을 완성했습니다. 와일드 딸기 드디어 이제 드디어 L등급이 가능할 것 같아요. S 플러스 하나 있었고 S 하나 있었거든요. 지금 얻은 거랑 합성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S 플러스 하나 되고, 기존의 S 플러스랑 합치를 하면은 어? 뭐야? 안 됐네? 잠깐만요. 됐다. 이렇게 하면은 짜잔! 영광의 순간입니다. 얍! 와, 멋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 한번 L등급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일단 레벨 좀 올리고 와야겠다. 레벨 일로는 할 수 없으니까 레벨 삼십 만들고 한번 리뷰해볼게요. 와, 드디어 와딸 L등급 만들었어요. 와우! 아니 근데 이거 L등급 레벨 삼십 만들기 되게 힘드네요. 아, 지금 열심히 삼십 찍었고 이 L등급 와딸이 얼마나 좋은지 결장에서 한번 써볼게요. 대전 무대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덱은 이렇게 와일드 딸기, 딸기 요 정도 이제 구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일드 딸기하고 딸기 위주로 한번 써볼게요. 써보겠습니다. 가자! 숲속남님이랑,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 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일단 위쪽에 와일드 딸기 배치. 어? 근데 잠깐만, 내가 공중유닛 때릴 거를 하나도 안 가져왔네? <laughs> 큰일이네. 그냥 해볼게요. 일단 여기 L등급 와일드 딸기 한번 볼게요. 오, 엄청 세, 엄청 세. 오, 와일드 딸기 보셨어요? 엄청 세죠? 자, 와일드 딸기 출동! 오, 좋아, 좋아. 와일드 딸기 엄청 세. 오, 일단 와일드 딸기가 제가 원래 S 플러스를 쓰고 있었는데 확실히 L등급 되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딜보다도 그 탱킹이 엄청 좋네요. 몸빵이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어, 엄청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저 지금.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와일, 완전 딸기 천국이죠. 딸기 천국. 아, 토끼 천국인가? 토끼 and 딸기. 좋습니다. 토끼 and 딸기 가자. 원, 완전 와딸, 지금 <laughs> 와딸 와딸 엄청 많네. 아, 와딸 근데 진짜 좋다.
이거 L등급 되니까 진짜 그 탱, 탱커, 탱커 역할도 하네요. 엄청 좋아졌어요. 와우. 와딸만 그냥 막 났는데 그냥 이겼네요. 오, 좋아요. 그리고 일단 지금 여기 구간이 챔피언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꽤 통한다는 거니까 어, 와딸이 좋다는 게 거의 인정, 인증된 것 같아요. 그쵸? 짠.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와일드 딸기 얻을 수 있으니까 다들 힘내서 와일드 딸기 L등급 만들기를 제가 바랄게요. 일이곰의 버프를 드리겠습니다. 얍! 그럼 또 봐요. 안녕.